자, 사이즈가 혹시 작아지기로 해도 선생님 얘기해줘. 네. 필수예제 10번을 예제를 들어드릴게요. 근데 앞에서 하면서 이 샌드위치 정리 선생님이 알게 모르게 써왔기 때문에 알겠습니까? 오케이? 네, 그래서 크게 부담스럽지 않을 거야. 특히 이런 포인트들을 굉장히 이렇게 잘 잡아야 되는데 어떤 경우에 많이 쓰이냐라고 하면 이 샌드위치 정리가 이제 삼각함수를 여기 미적분에서 굉장히 많이 다루게 되는데, 예, 삼각함수일 때 특히 이런 샌드위치 정리가 굉장히 많이 쓰여요. 알겠습니까, 여러분? 자, 그러면 1 플러스 n제곱분의 sin n세타 이렇게 되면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딱 받아보면 밑에는 이게 다항식 형태고 위에는 삼각함수가 되냐면 전혀 이질적인 두 개의 함수가 서로 섞여 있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극한값을 구하려고 하면 난감한데 이때 우리한테 중요한 게 뭐냐면 샌드위치 정리라는 거예요. 오케이? 왜 그러냐라고 얘기하면 sin n세타라는 것은 자, 수완에서 공부했죠. 앞에가 아무것도 없으면 최대값은 1이고 최소값은 항상 마이너스 1 사이에 있게 되는 거잖아. 앞에 계수를 보고 판단하는 거야. 최대 최소는. 네, 플러스 d 보고 판단하는 거고. 알겠습니까? 그럼 얘는 어떻게 될까요? 라고 하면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가 되겠네요. 괜찮습니까? 여기까지? 오케이. 다음 이제 두 번째 1 플러스 n제곱 분의 이걸로 나눴잖아. 그럼 이제 두 번째 여기다가 1 플러스 n제곱 분의 sin n세타는 자, 1 플러스 n제곱이 되고 분의 1 되고요. 1 플러스 n제곱 분의 마이너스 1 되는 거 아니겠어? 오케이? 그럼 이거의 극한값이 구하면 0이 되고 무한대분의 C꼴이니까. 그죠? 예, 얘도 무한대분의 C꼴이니까 0이 됩니다. 그럼 이거의 극한값도 얼마? 0이 되겠지. 그래서 이거의 극한값은 0입니다. 특히 이렇게 사인과 코사인 이렇게 삼각함수들이 등장할 때 샌드위치 정리가 굉장히 중요해져요. 오케이? 예. 자, 그럼 됐지 이것도?